결혼 이민자와 다문화 가정은 한국에서 결혼을 하신 타국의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을 포괄적으로 설명하는 단어입니다. 남성분들도 있는 편입니다. 동남아시아, 필리핀, 베트남 분들도 많이 계시고 중국이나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분들도 계시고 일본 분들도 계십니다. 결혼 이민자분들을 위한 국적 취득반이나 한국어 교육반, 이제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직업 훈련을 위한 사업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여성가족부에서 정책과 예산이 내려와서 직업 훈련을 도와드리고 피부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수성대학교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국적을 취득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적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어서 우리가 앞에다가 가 어떻게 되세요? 사 번 티와이씨 사 번 해보세요. 저희 한국어 중급반 수업입니다. 어떤 사회생활에 뭐 조금 불편함이 없도록 그 하는 수업입니다. 학생들 너무 열심히 합니다. 숙제도 잘해오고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태국 치앙마이예요. 주세요 사용하는 거예요.
에게 줄 거예요.
음.
그래서 아버지께 드릴 거예요.
음. 음. 파울로 씨 너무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카자흐스탄, 네네. 아플 때 병원도 못 가고, 뭐 치과도 못 가고 그랬어요. 이제는 여기 센터에 와서 뭐 한국말도 좀 많이 배우니까 요즘에 혼자 다 할 수 있고요. 선생님은 정확하게 잘 가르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베트남 사람이에요. 삼 년 좀 왔어요. 사장님 잘 가르쳤어요. 저는 너무 좋아요.
근데 지금 우리 아버지께 드릴 거예요. 근데 우리 한테 줄 거예요.
언제나 든든한 가족, 여성가족부.